엄마는 쬐끄맣게만 썰고.
살살 녹아.
터졌나요?
Oh my God. 첫 번째부터 터졌다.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할아버지 엄청
잘하지?
떼셔야 돼요.
그러네.
네. 망가졌어.
맛있다. 응? 맛있기는.
맛있기는 맛있다.
맛있다.
말아먹으면
아, 이걸로 커피 만들어 먹자. 달고나 커피.
사랑하는
가윤이. 칼 가는 분이 오셔? 어, 진짜? 우리 애기. 어우, 애기가 너무 컸어요. 할머니랑, 오, 저 신발. 신발.
망한데요.
아, 되게 뜨겁다. 오늘은 김밥을 만들어 먹으려고요. 아빠도 안 계시고 동생도 오늘 대학원 수업이 있어서 늦게 오는 날이라 엄마랑 제가 김밥 준비를 올케 오기 전까지 하겠습니다. 엄마는 야채 준비를 조금 해놓으셨네요. 저도 얼른 도울게요. 어? 딸기? 어, 딸기 맛있겠다. 깻잎 닦으면 되나? 응. 응. 나는 뭐 하지? 맛살이랑 햄 해야 되겠다. 저희 집은 우리 조카들이 김밥을 좋아해서 김밥을 자주 싸 먹어요. 오늘도 김밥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연육 함량이 칠십 퍼센트만 넘어가도 맛살이 훨씬 더 맛있어지거든요. 이런 걸 김밥에도 넣으면은 훨씬 더 맛있어요. 이게 여러분 이렇게 좀 커서 저는 이렇게 여기 반으로 자르거든요. 딱 반. 이렇게 요 정도로, 요 정도 크기로 넣어요. 탱글탱글하죠? 탱글. 저희는 당근을 많이 넣거든요. 계란 열 개. <laughs> 계란 열 개 깼어. 어, 열 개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어, 우리 스무 줄 쌀 거니까 열 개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
이제 거의 다 준비가 됐습니다. 가볼게요. 가연아, 김밥 쌀 거야.
네. 어.
돈가스 김밥 쌀 거야, 오늘은. 맛있겠지? 이거 생선가스야. 오늘 돈가스가 없네. 예쁘죠? 오늘 생선가스를 넣고 싸볼게요. 야, 토순이, <laughs> 토순이도 싸려고?
네.
예쁘죠?
선생님, 떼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 밥을 퍼야 되겠다. 이제 밥만 푸면 돼요. 엄마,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와, 연기. 맛있겠다. 가연이도 할래?
그래요?
나도 일회용 장갑 끼고 할래.
그러면 음, 그래.
어, 지아기도 해.
이야기도 해.
근데 어떻게 일회용 장갑? 일회용 장갑 그럼 어디 있어?
너 지금 뭐 어디서 갖고 왔어?
고모가 갖다 줬는데.
잠깐만.
마요네즈.
잠깐 고모 요것만 찍고.
공주님 마요네즈 부탁합니다.
슈슈슈슈.
에이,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아우, 너무 많아.
와, 엄청 많다.
어이쿠, 아이쿠.
나 엄마 거.
아, 아이쿠.
너희가 좋아하겠다.
나도 엄마 거. 나도 엄마 거.
아이쿠. 의도치 않게 많이 들어가 버렸네.
나도 나 한번 계란 넣어볼래.
아우, 너무 많이 들어갔다.
어.
마요네즈까지 그 유행이야.
어우,
이거?
아이고, 아니, 아니,
아유, 아유, 그러면 마요네즈까지 자꾸 들어가 그러면은 더 맛있지.
너무 들어갔다.
그 맛있긴 한데, 마요네즈가 나오면 영양이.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누가 그래?
영 칼로리, 영 칼로리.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라고? 응?
정답, 영 칼로리야. 햄 두 개 필요합니다. 두 개 부탁드립니다. 오이 두 개
오이.
여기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더 주세요, 오이.
오이.
오이가 요즘 비싸더라고요.
뭐 비싸.
어, 음.
한 개에 천 원씩이야.
일회용 장갑.
세상에나.
알았어.
나도.
우엉 많이.
나도 그거 줘.
뭐, 장갑?
우엉 많이 많이.
아, 이거 돈가스 먹고 싶다.
맛살 맛살.
하나 먹어봐, 지아가.
단무지 단무지.
맛살.
맛살 났어요. 이제 마를 거예요.
그냥 먹는 생선가스였어?
음, 생선가스야. 고모도 한 입 줘봐.
먹어봐야지.
지금 잘 알아? 먹어보더니 다음에.
음.
고맙습니다. 음.
일회용 장갑 어딨냐고! 빨리 주세요. 안 그러면 손 씻었잖아.
가인이 손 씻어야 돼. 너 지금 손 더러워졌어.
응, 응, 응.
음.
그래도.
이번엔 좀 꽉 싸졌다.
음.
빨리 맛있겠지?
야, 우리 조카들이 너무 잘한다.
나도 찍어줘. 많은 건 할머니가.
가윤이도 하고 있어? 가윤이도 지금 예쁘게 해주세요, 공주님.
할머니는 왜 그냥
고사리 손으로.
아우, 가윤이 좀 봐.
음, 너무 잘한다. 우리 딸 최고네. 근데 나 이거 싸질까 모르겠다. 이거 돈가스를 넣으니까 오, 엄청 커지네?
어, 엄청 커지지?
나 이거 못 살 것 같아.
그러네.
알아보게.
와,
우와.
그냥 돈가스 김밥이네, 그거는.
그러네. 현정아, 나 그, 그 밥풀 좀 줘봐.
어,
밥풀이 조금 있어야 붙일 수 있어.
맞아.
그럼 이것만 닦아?
응? 아니, 조금 더 싸, 엄마. 이거, 아, 되게 많은데?
음, 재료가 많이 나오네.
재료가 많아서.
재료는 많은데 저기
나 엄마 거 지금 먹을래.
저희는 보통 스무 줄을 싸거든요. 식구가 일곱 식구다 보니까 그래도 다 먹어요.
나 엄마 거
<laughs>
다 먹고 내일 아침까지
먹을.
알았어.
먹는 거.
내일 아침까지.
잠깐 기다려요.
오나 타서
오, 예쁘게. 고모김밥이 제일 맛있을 거예요.
아니에요. 엄마 김밥이 제일 맛있을 거예요.
배신이야. 어, 고모께 제일 맛있어요. 오, 고모 거 다 됐습니다. 어.
터졌나요?
아, 터졌어?
터졌나요? 터졌다.
Oh my God.
아이고.
첫 번째부터 터졌다.
야, 누가 말하래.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아니에요.
밥풀 좀 줘보세요.
맞는 말이네.
밥풀로, 아, 여기 있다.
실수할 수 있어.
밥풀로 응급처치를 좀 할게요. 아, 어떡해.
I'm tired.
응급처치를 했는데 조금 힘들다. <laughs> 좀 흐물렁흐물렁하네요.
안 되겠어요. 그거 그냥 썰지 않고 쥐고 먹는 걸로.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러네.
여자미들은 코코코코 알야 코코코코 알야.
공주님, 노래 부르고 있는 거예요?
먹방 타임.
먹방 타임. 고모랑 같이 먹방 해주세요. 고모도 치즈.
음, 언니 이거 돈가스 들어있는 거.
음, 음, 먹어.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아까 거는 물코코
돈가스 김밥.
아까 꼬다리 터진 거 먹었는데 괜찮더라고.
음, 음. 너무 커. 입안에 꽉 찼어.
그치.
음.
돈가스가 커서.
음. 저희는 싸면서 많이 먹어요.
더 주세요.
이것만 닦아.
와.
바삭바삭은 뭐야?
돈가스 생각 같다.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음.
<laughs> 여러분, 저희는 어, 달고나를 지금부터 만들려고요. 달고나 우리 만들자, 가연아.
얼마나 약간
불을 그냥 약불로.
먹고 있어요.
아니, 녹는데 안에는 비, 빨간색인데? 자체는 아니야.
어, 많이 녹았다. 식소다도 넣는 거야? 이 소다를 넣으니까 어,
그러네, 기억나네. 저렇게 옛날에 달고나.
오, 그냥 종이 호일에 하는 거야, 정아?
이게 이제 달고나가 되는 거야. 음, 종이 호일 위에다가 아, 그러네.
어.
나 이거 할래.
어, 달고나가 되네.
나도.
지금 하면 안 돼.
조금 굳으면
조금 굳은 다음에
지금 완전
이거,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공주님.
과연 될까요, 가연아?
이거 그래. 꽉 눌러.
어, 뚝 누른 다음에 빼야 돼.
응, 아니야, 또 꽉 한 번 더 눌러, 가연아.
어, 그리고 바로 빼야 될걸?
어, 세 바퀴 더 눌러야 돼.
됐어, 빼봐.
왜?
어, 어머,
아까 고무도, 오! 여러분, 하다가 두 번째 건 이렇게 바로 했어야 되는데, 이게 오래 놔두니까, 어, 뜨거워. <laughs> 오래 놔두니까 이렇게 됐어요. 아, 여기 다 이렇게 붙어 다녔어요.
조금 있다가 조금 굳은데, 조금 굳은데 했다가 얼른 빼야 돼, 그거는.
음, 달다. 맛있다.
오징어 게임 보면은 막, 막 바늘, 어,
어, 뭘로 했어? 바늘 같은 걸로 했나?
근데 오징어 게임에서는
이쑤시개 바늘 뭐 이런 걸로.
응, 응, 응.
오징어 게임. 어, 오징어 게임에서는 좀
이게 어지간히 해갖고,
어, 뜨거워.
너희들은 오징어 게임 못 봤잖아.
응.
어지간히 굳으면 이렇게 자르니까 되던데?
이거를 좀 식은 다음에 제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 이거 이쑤시개로도 힘들다.
그래서,
그래서
수식을 힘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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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를 물을 묻혀가지고 콕콕콕콕콕콕 해가지고 정교하게 하려면 그렇게 해야 돼.
그때 그 시절에 달고나가 아니야. 이건 두껍잖아.
그때 그 시절이야. 네가 그때 그 시절에 있었어?
그때 그 시절에 있었던 영감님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나왔어?
실패입니다. 실패. 어, 근데 생각보다 어렵다.
그러지.
잘 안 되네.
응.
별 해볼게요.
좀 더 부들부들해졌어, 안 속이.
가운데로 반듯하게.
이렇게. 오!
어, 응, 뜨거워. 너 그렇게만 눌러놔도 돼. 어, 그렇게 하고 있어.
음.
아, 뜨거워.
어.
오, 조심해.
아, 되게 뜨겁다.
조심해야 돼.
어, 뜨거워.
어,
떼야 되나?
이걸로 해.
아니야, 조금 있다.
이걸로 해.
안 돼, 안 떼어져. 어, 뜨거워.
살살살살 떼어봐.
어머, 어떡해.
응, 조금 있다, 조금 있다 떼어봐.
망했어.
망했네요. 아, 이렇게 엄청 잘 됐는데.
조금 굳은 게. 응.
어, 잘 됐는데 안 돼.
잘 됐는데 안 떨어져.
가윤이가 해봐.
아니, 가만 있어봐. 조금 굳은 게
내가
아, 좀 굳어야
떼어봐.
한번 해봐.
되나?
뜨거워, 가인아?
이미 달라붙었어.
뜨거워, 뜨거워.
내가 보기에.
응.
하시면서.
할아버지 엄청
이쪽에.
잘하지?
발 떼셔야 돼요, 이제 떼셔야 돼요.
아, 됐다.
옳지.
헐.
가연아, 할아버지가 이거 해주신대. 근데 할아버지 하실 수 있을까? 뭐 젓가락 같은 거 있어야 되지 않을까?
어, 아, 틀렸다.
화이팅!
안 돼, 안 돼.
아니, 굳어, 굳어야 돼.
이게 덜 굳었어.
아직, 아직 아빠 안 돼.
어, 여기도 나왔다.
어.
내가 떼줄게. 할아버지가 그렇게 하지 말고.
자, 가인이도 해볼 거야?
나 이걸로 하고 싶은데.
오!
이거로 해, 가인아.
응.
오! 할아버지 잘하시는데.
나 이거.
안 돼?
나 이거 해요.
덜, 덜 굳었다.
아직 덜 굳었어? 그러네.
예쁘게 떼봐.
아빠!
에이,
아이고.
망가졌어.
예쁘게 떼야지.
<laughs> 바늘 쫙.
가인이가, 옳지.
주여 제발 이가윤 생일자 하트 성공하나요?
어. 아, 눌러서. 오! 아이고, 또
오호!
이거 청소기냐?
망가졌어.
네, 이 정도는 괜찮아.
응?
응.
이 정도는 괜찮아.
청소기야?
잘해봐, 그거.
여기만 하면 돼.
오, 그래?
음, 어.
오!
응.
어, 잘해. 오, 됐다.
오!
가인이
오!
가윤이 잘했다.
잘했어.
근데 여기가 조금
여기다 놔봐, 이제.
그러네.
여기가 조금 있는 거는 여기 이거 이 부분인 것 같은데
여기다 조금 망가졌어.
그러네.
청소기.
이 부분을 붙여.
그냥 이렇게 붙일까?
그렇지. 이거 침으로 붙이면 되는 거야.
어, 그러네.
<laughs>
저희 성공한 게 지금 하트랑 별밖에 없네요.
그리고 우산.
망가진 하트.
<laughs> 망가진 하트. 아, 네모도 있었는데 먹었나 봐.
음, 네모가 어디 갔어? 갔구나.
얘는 망, 망친 별.
헐.
얘는 소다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연해졌다.
아, 그러네. 다 망했어.
맛있다. 어? 맛있기는.
맛있기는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긴 맛있어.
맛있긴 맛있어?
어.
고마워니.
어.
엄청 다른 게.
응? 뭐?
옛날에 학교 옆에서 시, 시골서 학교, 하, 학교 가면 그 아줌마들이 와서 이거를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갖고 요면에 아주 조그맣게 해갖고 이렇게 팔어, 그거를.
어. 어, 어. 어.
그걸 먹으면 애들이 얼마나 맛있게 잘 먹는지.
맞아.
그치.
응.
우리도 예전에 이런 거 있었어, 학교 앞에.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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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기억나.
그러니까. 이건 학교 옆에서만 팔았었어, 옛날에.
어, 맞아. 오랜만에 해보네.
지금도 학교 옆에서 팔지?
안 팔아요.
안 팔아?
요즘은 안 팔아?
네.
없어.
어, 없구나, 이제는.
이런 거. 요즘은 없어요.
옛날에는 학교 옆에서 이런 거 팔았는데.
아예 그 달고나를 제품으로 만들어서 마트나 편의점 같은 데서 그냥 팔아요.
응. 아, 그렇구나.
봉지에 포장해서.
아, 응, 그거 레몬 내가
고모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왕자님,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맛있네.
응.
드디어.
질려?
너무 다.
너무 달아? 왕자님,
네.
우리 애기, 어우, 애기가 너무 컸어요.
내가 뭐가 애기야.
끌려가는 것 같은데.
어, 앉으세요.
애기라고 하기에는 너무 거대해졌어요.
어, 너무 컸어요.
My
음, 아니야,
고모,
sweetheart.
망가진 거 아니야.
고모 예쁜 걸 줄 거예요?
엄마는 가연이 침 바른 거 주고.
고맙습니다. 고모는
음. 그거가 그래도 잘 됐어.
짠!
짠!
잘 먹겠습니다.
그거 안 부셔진 건데?
얘 안 부서진 거야? 예뻐. 이거 봐봐. 이거 하트예요.
난 여기 조금 부셔져.
음, 음,
거꾸로 보면 조금 부셔. 난,
음,
달아.
난 부셔, 난 조금 부셔.
음,
맛있어. 맛있다.
빨아먹으면, 빨아먹으면 다른데.
아, 이걸로 커피 만들어 먹어보자. 달고나 커피.
음.
달고나 커피 맛있다며.
뭘까?
응, 응.
커피에다 그러면 이걸 그냥 넣어, 넣어 먹는 거야?
음, 라떼 같은데 그냥 넣어 먹는 거야.
응. 우리 달고나 커피 먹어보자.
빼빼로 라떼?
왜?
한 잔 먹어볼래?
왜 웃어?
응. 우리 커피에다 넣어, 넣어 먹어보자. 아니, 그냥 아메리카노나 그냥.
오케이. 아메리카노에서는 안 먹던데?
아, 그래?
라떼에다가 넣, 먹더라고.
나는 그냥 에스프레소에다도 넣어 먹으면 안 되나?
빼, 빼빼로 라떼 말하는 거야?
빼빼로 라떼? <laughs> 그거는 춤이고.
음, 어머, 맛있다.
음, 엄청 맛있다.
응, 달고나 라떼.
거의 설탕 한 봉다리 다 쓴 것 같아요. <laughs> 라떼라도 만들어 먹어야지.
많이도 했다. 맛있겠는데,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어,
그만 넣어.
이 정도는 넣어야 돼요.
<laughs> 됐어, 그만 넣어.
와우, 맛있겠다.
이 단 거는 저는 안 먹겠습니다.
어, 이렇게 녹여서 이거를 다 녹여서 먹지 않고 이렇게 커피 먹다가 이거 한 입 먹고 이렇게 하시더라고.
어, 어. 커피 먹다가 이거 한 입 먹는다고 <laughs> 무슨 말이야?
어, 어. 커피를 마시다가 이거를 같이 오도독오도독 씹어 먹는 거야.
어. 아, 다 녹이지 않고?
어, 어, 다 녹이지 않고.
어, 그래?
응.
한번 먹어볼까, 그럼? 한 모금만, 고모가 해줄게. 고모가 해줄게. 수저로 먹어. 이거 커피라서 <laughs> 얘, 얘 욕심내는 거 봐.
너 많이 먹으면 안 돼? 얘는 지금 달고나를 건져서 먹고 싶더라고.
어때? 맛있어? 어때요? 공주님?
감상을 말하고 가야지. 그냥 도망가면 어떡해.
도망갔어. 어때요? 최고?
달고나로 먹는 것보다 달고나 커피로 먹는 게 나은가?
응. 그렇게 생각보다 달진 않네?
어, 이게 녹으면 녹을수록 조금 달아지고 처음에 먹을 때는 별로 안 달더라.
어, 그러네. 응.
음, 녹아야지 좀 점점 달아지고.
음. 달고나 향이 약간 많이 넣어서 약간 있다.
음,
음,
많이 달지 않아서 난 괜찮아.
나쁘지 않네.
음, 나, 나 너무 단 건 별로.
어, 어.
여기 다 있는
오늘은
불 다 피하지.
컷을 찍고 싶으면
왜?
가윤이 생일이에요.
오빠가 거기 있는
가윤아, 너 속으로 빨리 소원 빌어.
소원을 빌어.
했잖아.
소원 빌어. 우리 생일 축하할까요? 시작.
됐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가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선물해!
한 번, 한 번 있어, 한 번.
Oh my god!
한 번에 껐어요.
한 번이.
가윤이 선물이 있습니다.
와!
잠깐만요. 이거는 고모 선물. 이렇게 바지랑, 예, 어제 가윤이랑 백화점 가서 입혀보고 샀어요. 요거 가윤아 한번 입어봐. 여름 거. 한 치수 큰 거로 샀거든?
어, 잘 썼네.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어, 여름 되면 또 클
얘랑.
폭포랑, 폭포랑 딸기도
테니까.
그리고 이거는 할머니 할아버지 선물.
생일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 선물.
와!
요거는, 이거는 트렌치코트형 원피스야. 이거 좀, 어, 야, 입어, 뭐, 입, 입혀볼까, 우리?
이거 얼른 지금 입어야 되겠다.
이거 보세요.
우리 먼저
엄마, 엄마가 펴봐봐.
어,
먹을래.
어.
이쁘네. 음, 잠깐만.
나 먼저 먹.
반팔이구나?
여름 거인데 뭘.
어.
반팔 여기다가 속에다 하얀 티를 입어야 돼.
어, 입으면, 가윤이 현정아 요렇게 입, 입혀서 저거 위, 위에 입으면 되게 예쁘거든?
어.
응.
요거를 속에다 입고.
어, 입고, 입고 나와봐봐. 엘사 신발 요거는 누가 선물 준 거예요?
이거 칭찬도장 다 모아서 준 건데.
칭찬도,
칭찬도장 다 모아서 준 거는 솜사탕이잖아.
이거는 너 생일 선물이래. 엄마 아빠가 주시는.
선물이잖아.
어, 요거 엘사 신발이에요. 예쁘죠?
고모가 나 맨날 이상한 거 고른다며.
근데 솜사탕 나 한번 먹어볼 수 있어?
아니야, 예뻐. 아, 근데 지아가 너도, 너도 줘야지.
어, 지악이 편지 준비하고 있지 않아?
어, 그래, 너도 선물 있잖아. 빨리 주세요. 지아기도 주세요. 천천히 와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따라라라라
아, 공주님 예뻐요.
라라라라. 어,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예쁘다.
아, 딸기가 왜 거꾸로.
야, 고맙습니다 해야지. 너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냥냥냥냥. 고맙습니다.
<laughs> 그 지아기 오빠도 선물 줬어요. 빨리 줘봐요. 지아기 오빠 선물 편지 읽어보세요.
이거 편지.
편지를 엄청 길게 썼더라고.
정말?
사랑하는 가윤이 에게 가윤아 오빠가 너.
어. 고모가 읽, 읽어줄까?
응.
아, 엄청 길게 썼다. 사랑하는 가윤이에게, 가윤아, 오빤 너가 정말 좋아. 왜냐하면 너는 다른 동생들보다 인내심이 많고 참을성도 많아. 하지만 가끔 싸울 때도 있지만 그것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네가 먼저 사과하고 오빠는 사과할 생각은 없었는데 <laughs> 네가 먼저 사과해줘서 고마워.
아니 오빠가 먼저 오빠 오빠가 먼저 사과해주잖아.
사랑해, 가윤. 사랑해, 가윤아. 어, 너무 멋지다.
스윗한 지악의 진심이 담겨있는 서로서로 너무 사랑하는 오빠랑 동생이라니까.
그러니까. 와, 진짜.
이제 먹을래.
가윤이는 좋겠다. 이런 오빠가
이제
그래,
있어서.
먹을래.
먹자.
먹자, 우리 케이크 먹자.
잘라줄게요.
배고파.
예뻐, 예뻐.
더 뒤로 가봐.
트렌치 코트도 예쁘고 안에 것도 예뻐.
음, 이쁘다, 가윤아.
어. 할머니랑, 오, 저 신발.
오, 엘사 신발이다.
신발.
<laughs>
<laughs>
빨리 줘.
이거 칼이 따로 없나 봐요.
가윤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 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할아버지 나오시라 그래. 케이크 같이 먹자.
하이비.
나오세요.
안 먹을래.
지하기도 우유 먹을래?
이거 블루베리.
잘 먹겠습니다.
먹을 거야?
어머니 쬐끄맣게만 썰었어요?
음, 살살 녹아.
많이 안 드실 것 같아서?
진짜 맛있다.
괜찮아?
음, 맛있다.
응.
살살 녹는데?
앉아서 먹어, 그냥.
근데 알티제 그것도 먹어.
응?
아, 그때는 아티제였고 이건 나폴레옹이야?
앉아서 먹으라고.
근데 나 이거, 근데 난 케이크 안 먹고 싶어.
그렇지. 다리 아픈데 왜 서서 먹어?
왜, 가, 지약이?
밥 먹을래?
나는 블루베리 먹어.
지약을?
뭐 먹어?
미역국 먹을래? 아니 김치찌개 먹을래?
김치찌개나 먹을래.
어, 지약이 배고픈가 보다. 아까 조금 먹어서.
줘.
지약이 그럼 김치찌개 밥 먹어?
여기다 갖다.
밥이 맛있어?
그렇게, 그렇게 다 먹었어.
맛있다잖아.
가연 좋아? 그것 때문에 산 거야. 블루베리 있다고 해서 안 해.
음, 맛있어, 가연아?
블루베리도 있잖아.
고모 더 줄까? 더 줄게. 음. 맛있다.
에이그.
고맙습니다.
에이.
음, 가연이 생일 축하해. 대답을 해야지. <laughs> 생일 축하한다고.
계속 생일 축하한다고만 들었어. 그리고 여기에서도 많이 들었고, 그리고 어린이집에서도 많이 들었고.
야, 그래도 얘기를 해줘야지. 고모가 얘기하는데.
어린이집에서도 그랬어?
넌 좋겠다.
가연아? 응? 선생님들이?
축하해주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가연이 진짜 좋겠다. 어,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저희 동생네 부부가 요즘 너무 바빠져서 저희 일곱 가족이 다 같이 모일 시간이 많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당분간은 일곱 가족 이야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찾아뵙는 걸로 하고, 대신 제가 즐겨 해먹는 요리들로 매주 여러분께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다음 주에도 만나요. 가연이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안녕.